Jesu를 믿기 전에 저는 말을 거의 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말을 많이 하면 목이 많이 아팠습니다. 근데 예수 믿으니까 말씀을 많이 공부하고 또 가르치다 보니까 목이 아팠습니다. 특히 찬양을 부를 때는 목이 굉장히 아팠습니다. 그래서 갈등을 했습니다. 이거 찬양을 계속 해야 되는지. 근데 기도하고 열심히 찬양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이 지나자 목이 완전히 완치가 되었습니다. 연약한 목이 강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치유 역사를 베푸십니다. 어떤 분은 불치병에 걸려서 암에 걸렸는데 Jesus께 간구함으로써 완전히 치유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 나가다 보면 명신식당이라고 있는데 거기 뭘 팔죠 거기? 순댓국을 파는데 그 할아버지는 한 15년 전에 한양대에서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의사가 묘지 준비하라고 이렇게 그 사모님한테 권사님인데 얘기했는데 이 권사님이 그냥 붙들고 믿음으로 기도를 했는데 이 할아버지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면 야, 참 기적이 일어났구나 하고 굉장히 마음의 은혜를 받게 됩니다. 이렇게 참 Jesus의 도우심으로 기적을 체험하는 것은 참 은혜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본문에 보면 Jesus께서는 이 기적에 근거한 믿음, 표적 신앙을 오히려 이제 책망하고 있습니다. 왜 주님은 기적을 행하시면서 또 이것을 또 그것을 기초로 한 믿음을 왜 부정적으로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과연 Jesus께서 원하시는 믿음이란 과연 어떤 믿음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Jesus이 원하시는 믿음, Jesus이 우리에게 갖기 원하시는 믿음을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첫째, Jesus께서는 표적에 기초한 신앙을 책망하셨습니다. Jesus께서 사마리아 지역의 한 여인을 말씀으로 도우셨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Jesus의 말씀을 영접하고 나서 아주 Jesus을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 사마리아 지역의 사람들을 이제 초청해서 예수님 말씀을 듣게 했습니다. 그들 역시 Jesus의 말씀을 들음으로써 그들도 Jesus을 만민의 구주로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이 말씀을 통한 구원의 역사, 은혜의 역사가 사마리아 땅에 확 펼쳐졌습니다.
그러니까 Jesus께서 도와야 할 많은 사람들이 생긴 것이고 또 거기에서 머물러서 더 열심히 복음을 섬겨야 할 상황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이 앞으로 나아가 가야 할 갈릴리 땅은 별로 Jesus을 환영하지 않는 지역이었습니다. Jesus께서는 이것을 아시고서 말씀하셨습니다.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Jesus께서는 이미 본인이 갈릴리에 가면 배척을 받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Jesus께서 사마리아 이 바쁜 이 도와야 할 많은 양들을 이제 놔두고 그쪽으로 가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Jesus께서 만민의 구주가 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Jesus께서는 자기를 받아들이는 그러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자기를 받아들이지 않고 배척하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그들을 위해서도 이제 말씀을 선포하는 분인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을 품고 섬기시는 사랑의 구주요 만민의 구주이신 Jesus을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Jesus께서는 갈릴리 땅에 이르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나에 이르셨습니다. 이것은 Jesus께서 과거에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그 기적을 일으킨 곳이었습니다. 거기에 한 사람이 Jesus께 나왔습니다. 그는 왕의 신하였습니다. 왕의 신하가 Jesus께 나온 이유는 자기 아들이 병에 걸려서 고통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Jesus께서 갈릴리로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가버나움에서 이곳까지 34km의 거리를 멀다 하지 않고 열심히 달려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Jesus께 간구했습니다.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세요. 현재 그 아들은 거의 죽게 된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여기에서 그에게서 배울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Jesus을 향한 그의 믿음입니다. 그는 Jesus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자기 아들이 거의 죽을 병에 걸렸지만 Jesus께서는 오셔서 치료하실 때 고쳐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있었습니다. 또한 그에게는 자기 아들을 향한 사랑이 있었습니다. 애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왕의 신하로서의 그 사회적인 체면을 버렸습니다. 관리자로서, 공직자로서 여러 사람 앞에 Jesus께 간구한다는 것은, Jesus은 사회적인 지위가 없었는데 Jesus께 간구했다는 것은 이러한 것을 다 내려놓고 이 신분의 참 이제 이 높은 것을 내려놓고 Jesus께 겸손히 나온 것입니다.
그의 아들 향한 사랑과 겸손한 자세, 이러한 모습을 Jesus께서 보셨습니다. 그러므로 Jesus께서는 그를 참 칭찬하고 참 믿음 있고 참 사랑 있는 종으로 이렇게 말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Jesus은 뜻밖의 그에게 그런 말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의 간구를 받고 Jesus께서는 그를 앞에 놓고 책망하셨습니다. 다 같이 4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Jesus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보면 Jesus께서는 왕의 신하 한 사람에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너희라고 했습니다. 너희는 주어가 복수입니다. 너희라는 것은 왕의 신하를 포함한 갈릴리 사람들을 말합니다. 더 나아가서 갈릴리 사람뿐만 아니라 유대인 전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Jesus께서는 이 표적과 기사를 봐야만 믿는 모든 유대인들의 그 믿음을 책망하신 것입니다. 실제로 성경에는 유대인들이 Jesus의 표적을 구하는 내용들이 여러 번에 걸쳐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고린도서에 보면 유대인의 신앙 특징을 한마디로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Jesus께서는 왕의 신하를 유대인의 대표로 보고 이제 그들의 표적 신앙을 책망하신 것이었습니다. 왜 Jesus께서는 유대인의 표적 신앙을 책망하셨을까요? 첫째, 유대인들은 말씀을 듣고 믿는 복된 사마리아인들과 대조되었기 때문입니다. Jesus께서 이 땅 갈릴리에 오시기 바로 전에 사마리아에 도착하셨고 말씀으로 여인을 구원하셨고 말씀으로 동네 사람들이 이제 이 Jesus을 구주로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말씀으로 전했을 뿐인데 많은 사람들이 Jesus을 영접하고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참 Jesus이 볼 때 복된 믿음이었습니다. Jesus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눈으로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 참으로 복된 믿음이었습니다. 반면에 유대인들은 어땠습니까? 그들은 Jesus께서 기적과 표적을 아무리 많이 보여줘도 Jesus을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요한복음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라.
요한복음 12장 37절 말씀입니다. 특히 Jesus께서는 갈릴리 가버나움 지역에서 자기 고향에서 많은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믿지 않고 Jesus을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Jesus께서는 이러한 그들을 책망하신 것입니다. 둘째로 표적신앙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Jesus의 기사와 표적을 믿어도 이것은 개인의 구원과는 별개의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요한복음 3장에 나오는 니고데모는 Jesus이 행하시는 표적을 믿었습니다. 표적을 믿었는데도 Jesus께서는 그에게 거듭나야겠다, 새롭게 시작해야겠다, 영혼의 구원이 없다고 이제 지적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Jesus께서는 그를 말씀으로 조곤조곤 설명해 주시면서 그가 영생을 얻는 길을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은 Jesus의 참 기적을 통해서 배불리 먹게 되었습니다. 빵을 배불리 먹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이 따른 것은 이 Jesus을 주님으로 따른 것이 아니라 기사와 표적을 통해서 배불리 먹었기 때문에 Jesus을 따른 것입니다. 그러다가 Jesus의 말씀만 하고 기적을 안 행하니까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들에게는 영혼의 구원, 생명의 은혜가 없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이제 이 관심이 떡으로 향했고 이제 떡만 생각하는 그들에게는 영적인 생명이 없었습니다. 그들에겐 축복은 고사하고 오히려 심판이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Jesus께서는 이들의 이러한 잘못된 신앙을 회개하도록 책망하신 것입니다. 셋째로 그들이 기적과 표적을 구하는 동기가 악하기 때문입니다. Jesus께서는 여러 차례에 걸쳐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체적으로 그들은 Jesus을 시험하기 위해서 표적을 구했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기적과 표적을 많이 보여주면 자연히 Jesus을 주님으로 영접할 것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인 사례를 볼 때에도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표적을 보고 따른 자는 계속해서 표적을 따르고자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때 그들은 Jesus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가 힘들게 됩니다. Jesus의 말씀을 듣고 믿는 자는 그 말씀을 통해서 인격적인 사귐을 갖게 되지만 표적을 따른 자는 계속 표적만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영혼의 참된 구원이 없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표적신앙을 주의할 것은 거짓 그리스도들, 이단들도 표적을 사용해서 신자들을 미혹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Jesus께서 이렇게 이처럼 표적 신앙을 책망하시면서도 왜 이렇게 표적을 계속 행하시는 겁니까? 그럼 표적 안 하면 되지. 왜 표적을 행해놓고 또 책망을 하고 책망받을 짓을 왜 근거를 만들어 놓습니까? 아예 안 하면 되지. 왜 Jesus께서는 표적을 행하시는가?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그것은 무엇보다도 사람들을 향한 애정과 사랑과 긍휼 때문입니다. 주님은 사람들이 병들어 고통당하는 어떤 상황에서도 힘들어하는 것을 그냥 눈뜨고 보지 못합니다. 저 사람이 죽어가고 저 사람이 신음하고 있는데 그냥 뒷짐만 지고 있지 못하십니다. 정신적으로나 육신적으로나 영적으로나 괴로움을 당할 때 Jesus께서는 그들을 고쳐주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기적과 표적을 통해서라도 그 고통을 해결해 주고자 하십니다. Jesus은 죽음의 고통으로 슬퍼하는 자들을 위해서 이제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의 생명을 살려주셨습니다. 배고파 기진한 자들을 보고 그들이 가다가 쓰러질 걸 보고 그냥 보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5개의 이 빵 덩어리와 이 2개의 물고기로 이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폭풍에 부딪혀 죽음의 두려움에 빠진 제자들을 가만히 방치할 수 없어서 폭풍을 잔잔케 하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Jesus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이렇게 기적과 표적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고통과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시고 기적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 찬양합니다. 또 기적과 표적을 행하시는 이유는 Jesus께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Jesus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Jesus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권능으로 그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도록 하기 위해서 표적을 행하셨습니다. 요한복음에는 7개 대표적인 표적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7개 표적을 통해서 Jesus께서 하나님의 아들의 권능을 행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Jesus의 표적을 보는 사람들이 이것을 자기 중심적으로 받아들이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런 잘못된 신앙이 표적 신앙이요, Jesus께서는 이를 경계하신 것입니다. 둘째, Jesus께서는 말씀을 믿는 믿음을 갖게 하셨습니다. 왕의 신하가 아들을 고쳐달라고 하오니 Jesus께서 자기와 함께 가기를 기대했습니다. 함께 빨리 가서 제자 아들에게 안수하셔서 낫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그의 소원과는 다르게 Jesus께서 그냥 책망을 했습니다. 어이구, 본인은 그냥 그러냐, 빨리 가자 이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갑자기 표적과 기사를 보지 않고는 믿지 않는다 막 책망을 했습니다. 뜨거워, 갑자기 막 놀랬을 것입니다. 요즘 말로는 식겁을 했을 것입니다. 그냥 이 도대체 무슨 일이냐, 날벼락 같은 이러한 말씀을 하시는구나. 그래서 마음이 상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Jesus께서 더 그를 참 마음을 서늘하게 한 것은 가라 그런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가기를 원했는데 자기 혼자만 그냥 가라 그랬으니 그 얼마나 마음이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나 가라는 명령에 이어서 Jesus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네 아들이 살아있다. Jesus께서는 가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내 아들이 살아있으니까 그냥 그걸 믿고 가라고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요구되는 것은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현재 그는 아들이 병에서 회복되었는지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데 그 당시에는 카카오톡도 없었고 핸드폰도 없었는데 어떻게 압니까? 근데 살아있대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 말씀을 붙들고 가야 할 것입니다. 그에게 요구되는 것은 하나님 Jesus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 보면 그가 말씀을 믿고 갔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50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50절입니다. 시작. Jesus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Jesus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그는 표적을 눈으로 보지 못했지만 Jesus이 하신 말씀을 붙들고 아들이 살아있음을 믿었습니다. 이것을 저자 요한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가 말씀을 믿고 가더니 어떻게 된지 모르지만 표적이 일어났는지 안 일어났는지 그건 상관없이 말씀을 믿고 갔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clears throat> 그가 Jesus의 말씀을 듣고 이제 내려가는 길에 그의 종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종들이 하는 말이 아들이 살아있습니다 라는 말을 한 것입니다. 이때 그는 아들이 낫기 시작한 때를 한번 따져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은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습니다. 다 계산을 해보니까 Jesus께서 이 아이야 살아있다, 그때하고 딱 때가 딱 맞은 것입니다.
Jesus께서는 공간을 초월하셔서 말씀의 능력이 그냥 쫙 초월해서 이 아들에게 역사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 사건을 통해서 Jesus께서 그 왕의 신하에게 무엇을 도와주고자 하신 것일까요? 어떻게 그를 돕고자 하신 것일까요? 왜 자기와 함께 가지 않고 말씀만 주고 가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그에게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믿는 믿음을 심기 위해서였습니다. 현재 육신의 눈으로 보지 않지만 말씀의 권세를 믿도록 도우신 것입니다. 이는 기적과 표적을 봐야만, 눈으로 확인해야만 이 보는 표적신앙과는 다른 것입니다. Jesus께서 그에게 원하시는 신앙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말씀에 근거한 믿음입니다. 말씀을 기초로 한 그 믿음입니다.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는 신앙입니다. 이 사건뿐만 아니라 성경은 말씀의 권능과 더불어서 말씀을 믿는 믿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첫 책인 창세기에 보면 천지 만물을 지으실 때 말씀으로 지으셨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라는 말이 1장에만 10번이 나옵니다. 왜 그냥 하나님께서 빛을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고 이렇게 하지 않았고 빛이 있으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더라. 왜 이르시되 이르시되 그대로 되니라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말씀의 권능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Jesus께서도 말씀으로 권능을 행하셨습니다. 앞으로 나오는 38년 된 중풍병자를 고치실 때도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귀신 들린 자를 고치셨을 때도 Jesus께서는 이제 꾸짖으시며 귀신아 그곳에서 나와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광풍의 두려움 속에 있는 제자를 위해서도 잠잠하라 고요하라 말씀하시고 그 바람을 꾸짖으셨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실 때도 나사로야 나오라, 또한 청년아 일어나라 하고 말씀으로 이제 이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성경은 말씀의 권능을 말씀하는 동시에 이제 말씀을 듣고 믿도록 강조하고 있습니다. 신구약 성경에는 말씀을 들으라는 말을 수없이 반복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믿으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Jesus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느니라. Jesus께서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믿도록 할 때 영생을 얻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믿음이 어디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났는데 그 들음은 어디서 나옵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었다. 말씀을 들음으로써 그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요 Jesus께서 원하시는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믿는 믿음이 있을 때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기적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한마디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개인에게 놀라운 기적의 치유가 일어납니다. 한마디 말씀을 믿을 때 그가 변하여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목자님들 중에 많은 분들이 이제 인생 소감을 들어보면 한마디 말씀을 영접하고 그 인생이 변화되고 새롭게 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믿게 되었을 때 인생이 새롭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 인생이 새롭게 되었다는 건 기적입니다. 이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개인이 변화되고 공동체가 말씀을 들을 때 변화되고 민족이 말씀을 듣고 믿을 때 그 민족이 기적과 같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얼마나 놀라운 은혜의 역사입니까? 요즘 우리 학사 목자님들이 이제 성경을 매일 읽고 말씀을 듣고 믿는 가운데 믿음을 키우고 있습니다. 저는 마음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시키지도 않았지만 자원해서 이렇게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믿는 믿음을 갖고자 하는데 얼마나 이 Jesus께서 기뻐하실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모두 다 말씀을 믿는 믿음을 소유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믿는 믿음을 축복하여 주실 것입니다. 셋째, Jesus께서는 그를 믿는 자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본문은 Jesus께서 그를 믿는 자에게 생명을 주신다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왕의 신하의 아들이 죽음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의 위기를 벗어난 것은 왕의 신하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이제 이 죽어가는 아들이 이 생명을 덧입게 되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갔을 때 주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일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Jesus은 믿는 자를 통해서 생명을 주십니다. Jesus은 믿는 자에게 육신의 생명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생명을 주십니다. Jesus은 아무에게나 생명 주시지 않습니다. 믿는 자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Jesus은 믿는 자에게, 특히 말씀을 믿는 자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Jesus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말을 믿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저자는 Jesus을 믿는 자에게 생명을 주신다는 사실을 요한복음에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에 보면 Jesus은 니고데모와의 대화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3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 영생이 있고, 요한복음 4장에 나오는 사마리아 여인을 볼 때에도 Jesus을 구주로 믿었을 때 그 내면에 생명의 샘물이 흘러 넘치게 되었습니다. 사실 Jesus을 믿는 자에게 이 생명을 주신다는 그 주제는 요한복음의 전체에 그 기록한 가장 핵심적인 목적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저자는 말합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한 것은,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은 무엇인가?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믿는 자에게 그 이름을 힘입어서 생명을 얻게 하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Jesus을 믿음으로 얻는 축복은 매우 다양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축복이요, 없어서는 안 되는 축복은 바로 생명의 축복입니다. 죽음에서 사는 것, 생명을 얻는 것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생명이 있어야지 다른 축복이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은 다른 게 아니라 Jesus을 믿을 때 이것이 얻어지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Jesus을 믿음으로써 우리 각자의 영적 생명력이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이 봄은 생명이 약동하는 계절입니다. 생명이 약동하는 계절이라고 해서 우리가 다 생명력이 충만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생명이 약동하는 계절에 정말 생명력이 충만하게 원합니다. 영생으로서 영생의 확신을 가지고 영원한 비전을 가지고 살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Jesus을 믿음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Jesus을 믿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예배를 듣는데 어떤 사람은 생명력이 있고 어떤 사람은 생명력이 없습니까? 아무리 말씀을 해도 마음에 영접하지 않으면 딴 생각하고 하면 졸고 그러면은 생명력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통해서 Jesus을 믿을 때 우리의 심령에는 생명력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를 보지 않더라도 공부를 할 때도 Jesus을 믿으면 거기에 생명이 있습니다. 직장에서 피곤하고 참 여러 가지 바쁜 일이 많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Jesus을 믿는 자는 생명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환경이 있어서도 그냥 아주 그냥 좋은 식당에서 아주 그냥 이 좋은 메뉴와 또 이 환경과 음악이 있어도 Jesus이 없는 때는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 살맛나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 세상 유행에 쫓아갑니다. 세상의 즐거움을 쫓아갑니다. 그러나 세상 가치관을 가지고 산다고 해서 거기에 진정한 생명이 있습니까?
그러면 Jesus님 필요 없습니다. 저도 거기에 가서 그 생명력 살맛나는 인생을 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 못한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도 항상 Jesus을 믿음으로 생명력 있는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이야기할 때도 Jesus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기를 원합니다. 사람을 믿기보다도 돈을 믿기보다도 자기의 힘을 믿기보다도 항상 Jesus님 그분을 믿기 원합니다. 사랑과 능력과 모든 권능이 함께 하시고 나를 도우시는 그 Jesus을 마음에 영접할 때 내 안에 영원한 생명이 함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Jesus을 믿는 믿음을 갖기 위해서 기도와 말씀을 힘쓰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결론적으로 본문의 사건을 통해서 Jesus은 믿는 자에게 생명을 주시는 주님이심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 Jesus께서 원하시는 믿음이 무엇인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Jesus은 표적과 기사를 기초로 하는 그러한 표적신앙을 책망하십니다. Jesus은 말씀을 믿는 믿음을 갖기 원하십니다. 말씀을 믿음으로 생명, 곧 영생을 얻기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믿음으로써 생명력 넘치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 같이 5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